어느 정도 꽤 자연스럽게 데이브 촬영본과 파도 넣은 것과 막 흔들어 줄 거예요. 막 흔들어 주시면 이제 실제로 하늘에서 떨어지면서 이제부터는 애프터 이펙트 숙련자가 아니시라면 굉장히 헷갈려 하실 만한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만약에 애프터 이펙트 초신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영상을 하나하나 꼼꼼히 보지 않고 실수로 놓치는 것이 있다면 바로 영상이 이상해질 수도 있습니다. 주의하시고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떨어지면서 카메라를 쓴 것처럼 효과가 날 수 있겠죠? 자, 그 전에 방금 이 파도를 만들었던 이 이미지 있잖아요. 중간 이미지. 이것을 여기 parent 기능이 있습니다. 이 parent를 아래, 맨 아래에 있는 원본 맵 이미지와 연결을 해주세요. 짠! 그러면 이 맨 아래에 있는 이것은 흔들어도 같이 움직이겠죠? P를 눌러서 이 포지션을 expression으로 wiggle 해줄게요. 이 정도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살짝 이 바닥이 이렇게 보일 때가 있네요. 그러니까 이 이미지를 살짝 이렇게 내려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잘 되죠? 그리고 이 데이브에는 또 다른 wiggle 값을 줄 거예요. P 누르고 포지션에 expression으로 wiggle, 그리고 얘는 좀 많이 흔들려야 돼요. 이 아래에 있는 것보다 훨씬 많이, 십일, 사십 이 정도? 좀 더 정신없게 흔들려야 돼요. 이런 느낌? 자, 이런 느낌 좋아요. 이런 느낌으로 흔들리게 해줍시다. 자, 그 다음에 해줘야 될 게 뭐냐면 어, 지도가 점점 커져야 돼요. 왜냐면 이게 실제로 떨어지고 있는 중이니까 점점 바닥에 좀 더 다가와야겠죠. 그러려면은 이 이미지를 클릭하시고 이번에 S를 눌러줄게요. 자, S를 누르신 다음에 이 스케일에 스탑워치를 영 초에서 클릭을 해주세요. 클릭을 하고 조금 더 작게 만들어주세요. 작게 만들어주고 뭐 이렇게 포지션도 이동을 시켜주고, 어, 자, 이 정도. 그리고 맨 뒤로 이렇게 이동을 시켜주고, 그리고 확대, 조금만 확대시켜줘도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점점 커지겠죠? 자, 좋아요. 그 다음에 이게 하늘이니까 살짝 색이 옅어지게 만들어 줄게요. Layer, New, Solid 해서 컬러를 어, 살짝 하늘 색깔 중에서도 대략 한 요 정도? 요 정도에 해당되는 색깔을 오케이, 오케이 눌러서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여기 중간쯤에다 두신 다음에 T 눌러서 불투명도를 낮춰주세요. 살짝, 살짝 이 정도? 어, 좋습니다. 이제 이 이미지를 색감을 좀 이 촬영본이랑 대충 맞춰줘야 돼요. 지금 이 구글어스 사진이 너무 쨍해가지고 좀 뭐랄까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adjustment layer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Layer, New, Adjustment Layer.
만들고 이 adjustment layer를 이 이미지들 위에다가 두세요. 이 데이브 촬영본은 맨 위에다 두시고 그 아래 아래에 adjustment layer를 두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effect에 가셔서 어, 저는 커브라는 거 데리고 올게요. 커브, 한글로는 곡선이에요. 곡선. 곡선을 이렇게 옮겨서 이 adjustment layer에다 옮겨주시고 어, 색깔을 약간 희게 만들어 줄게요. 희게. 좀 맞는 편인지 모르겠는데 좀 약간 희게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좀 밝게 하고 좀 내려서 contrast를 죽이고. 좋아요, 좋아요. 벌써 뭔가 어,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좋습니다. 방금 전에 했던 이 하늘 색깔 solid 있잖아요. 이걸 선택하시고 한번 컨트롤 D를 눌러서 복제를 시켜주세요. 그 다음에 이것을 맨 위에 이 데이브 촬영본 위에다가 올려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두 장으로 겹쳐서 데이브 촬영본에도 이렇게 한 번 더 들어가고 이 배경에도 한 번 더 들어가게 되겠죠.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이렇게. 근데 지금 너무 너무 날씨가 뿌얘가지고 날씨가 되게 안 좋아 보여요. 좀 좋은 날씨로 만들어주고 싶으시면은 이걸 대략 굉장히 적은 값으로 이렇게 치면 좀 날씨가 좋아 보이죠? 아까보다 좋아 보이죠? 자, 좋습니다. 이 정도까지 했고, 음, 지금 보니까 굉장히 뭔가 이상하네요. 조금 더 포지션 wiggle을 바꿔줄게요. 자, 좋습니다. 이대로 조금 더 변경을 시켰고 이제 진행해 볼게요. 자, 이제 실제처럼 떨어지는 것을 묘사하기 위해서 구름 이미지를 가져와야 돼요. 구름 이미지도 역시 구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구글에서 어, 클라우드 피엔지 검색하시면 정말 쏟아져 나옵니다. 자, 정말 쏟아져 나오죠? 이걸 한 일곱 개 정도면 충분할 거예요. 한 일곱 가지만 구해서 불러와 주세요. 자, 저는 미리 준비된 구름 이미지를 이렇게 불러왔습니다. 자, 하나씩 보자면 어, 이렇게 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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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이에요. 구름이 어, 지금 보니까 얘랑 얘 그냥 좌우 반전이잖아. 어떻게 이렇게 나한테 사기를 칠 수 있지? <laughs> 자, 아무튼 좌우 반전을 해도 못 알아보는 게 구름이에요. 자, 이 영상에 구름을 하나 이렇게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구름을 가져왔더니 벌써부터 진짜 같아요. 그죠? 벌써부터 진짜 같아. 자, 여기 effect에서 효과 중에 blur, blur를 넣을 거예요. Blur는 뭐냐면 흐림 효과거든요. 그래서 한글판 쓰신 분들은 흐림이라고 검색하시면 돼요. 저는 어, Fast Blur를 쓸 거예요. Fast Blur를 쓰면은 Accelerate 아래에 Fast Blur Legacy가 있어요. 이 legacy는 옛날 효과를 legacy라고 칭하는데 이 legacy 효과 중에서도 은근히 좋은 게 많습니다. 이 Fast Blur를 구름에다가 넣어줄게요. 그, 그 다음에 이 Fast Blur의 blurriness를 높이면은 구름이 흐려지죠? 포커스가 아웃됐으니까, 그리고 구름이 굉장히 가까이 보이는 형태니까 이렇게 구름을 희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약 대략 이쪽 정도에 배치를 하고 이 구름 역시 wiggle을 넣을 겁니다. 귀찮으니까 이거 그대로 복사를 해서 여기도 P 눌러서 포지션에 Alt 클릭 붙여넣기 해줄게요. 그러면은 구름도 이렇게 흔들리게 되겠죠. 근데 구름이 그냥 이렇게 막 흔들리니까 굉장히 여러분 보기에 허접하지 않아요? 그래서 구름에는 한 가지 특별한 걸 해줄 거예요. 바로 쓰리디입니다. 와우, 쓰리디는 굉장히 귀찮아요. 자, 이 쓰리디를 키시고 어, 키시면은 뭐 이런 게 생기는데요. 뭐 이게 대단한 거 아니에요. 그냥 이게 X, Y, Z예요. Z가 뭐냐면 깊이거든요. 깊이. 이 투디는 그냥 이제 이렇게 이 평면 그래픽에서 이렇게 이동시키면은 이 정도의 이동이 있었지만, 이제 쓰리디는 깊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기도 해요. 이런 식으로. 자, 이것을 이용해서 얘가 굉장히 빠르게 슉 지나가는 걸 연출할 거예요. 자, 그러려면은 굉장히 이렇게 아래에서 포지션에 스탑워치를 누르고, 그리고 대략 한 십, 이십 프레임 뒤, 이십 프레임 뒤에는 이게 굉장히 커지게, 이런 수치를 조절할 때 그냥 드래그를 하시면은 이게 굉장히 느려요. 하지만 Shift를 누르면서 이 수치를 조절하면 굉장히 빠릅니다. 자, 이렇게 했고, 어, 한번 이 부분 재생해 볼게요. 슉. 어, 그러면 굉장히 느리죠? 어, 느리지만 뭐 그럴듯해 보여요. 조금 더 극단적으로 다가오게끔 해볼게요. 슉. 좋아요. 이런 느낌으로 됐네요. 자, 그런데 얘가 점점 사라지게 해줄 거예요. 여기는 있다가 맨 마지막에는 사라지게. 자, 그러려면 여기 우리가 자주 쓰는 T를 누를 건데, 바로 T를 누르면 이 포지션이 사라져서 좀 불편할 거예요. 그러니까 Shift를 누르면서 T를 눌러주면요, 이렇게 여기 opacity가 추가가 돼요. 이렇게 보이는 것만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opacity를 바로 스탑워치 누르고 바로 이렇게 조절해서 이렇게 해줄 수 있어요. 한번 볼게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거를 이제 아주 반복 작업만 해주면 돼요. 굉장히 간단하죠? 자, 근데 반복 작업은 어, 우리가 시간이 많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얘를 그냥 음, 복사 붙여넣기를 할 거예요. 자, 얘를 이렇게 조금 더 잘라서 이렇게, 어차피 얘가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니까 이 정도로만 해주신 다음에 얘를 컨트롤 D 누르면요, 이렇게 복사가 돼요. 복사가 되는데 이게 똑같은 구름 이미지니까 굉장히 누가 봐도 복붙한 것 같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어, 여기 있는 우리가 다른 구름 이미지를 이것을 가져오기 전에 이 방금 만든 복제된 레이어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이 구름 레이어를 드래그해서 Alt를 누르면서 여기다가 드래그 해주시면요, 이렇게 구름이 바꿔치기가 돼요. 그죠? 구름 바꿔치기 된 것을 P 눌러서 포지션 눌러서 포지션 이동시켜줘야 되는데, 그냥 이동시키면 얘가 좀 잘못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에 있는 이 사각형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옮겨주세요. 그럼 이렇게 조정할 수가 있고요. 한번 재생해 볼게요. 자, 지금 얘가 너무, 너무 동시에 나오는 것 같아서 굉장히 이상해요. 그러니까 얘와 얘는 약간 시간차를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근데 시간차를 만들면은 얘는 갑자기 이렇게 생기니까 좀 굉장히 부자연스럽죠? 얘도 살짝 자연스럽게 만들어 줄게요. 네, 좀 더, 더 아래에서 나오고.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겠죠? 슝, 슝, 이런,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이런 거를 계속 해주면 되는데요. 자, 이 구름들이 지금 너무 제가 보기에 진해요. 진하니까 투명도를 낮춰줘야 되는데, 제가 아까 실수로 투명도를 이미 애니메이션을 줘버렸죠. 그러니까 이 애니메이션 된 거에 백 퍼센트 키프레임에 이 시간 막대를 두신 다음에 어, opacity를 대략 한 삼십 정도로 해줄게요. 다시 얘도 똑같이 여기다 시간 막대를 두시고 opacity를 삼십 정도. 자, 보시면은 이런 느낌. 좀 거의 눈에 안 띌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만드시면 돼요. 세 개만 만들었는데도 굉장히 뭔가 처음에 그럴싸하죠? 슝. 이렇게 노가다를 통해서 구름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듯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니까 어, 아까보다 굉장히 그럴싸하게 아래로 떨어지는 것처럼 느껴지죠? 근데 여기서 진짜로 더욱 실제같이 보이려면은 바로 모션 블러라는 걸 넣으시면 돼요. 모션 블러란 우리가 일상적으로 볼 수 있는 시각적인 현상인데요. 우리가 어떤 현실에서 볼 수 있는 물체가 빠르게 움직일 때 어, 그 물체가 약간 흐리게 보이죠? 움직이는 방향대로. 그것을 모션 블러라고 하고, 어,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모션 블러는 흔들린 사진을 찍었을 때 사진이 흔들린 것 자체가 모션 블러의 효과가 적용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런 이제 모션 블러 현상을 이제 애프터이펙트 효과로 재현한 게 있는데 바로 이 버튼들이에요. 이 버튼들을 쫙 다 모두 모조리 클릭해 주세요. 자, 이걸 클릭한다고 바로 모션 블러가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이것을 눌러줘야 모션 블러가 적용돼요. 짠! 누르자마자 애프터 이펙트가 엄청난 렉을 뿜어내면서 모션 블러를 적용하라고 애쓸 겁니다. 자, 그럼 모션 블러 적용되는데요. 저 지금 티가 잘 안 나서 한번 보고 올게요. 여기 composition 가서 composition 세팅 들어가 보세요. 그 다음에 어드밴스드를 클릭하시면은 모션 블러가 있고 셔터 앵글이 있습니다. 이 셔터 앵글이 바로 모션 블러의 양을 결정하는 거예요. 자, 이것을 만약에 이렇게 숫자를 이렇게 높이시면은 바로 모션 블러가 더 많이 들어가요. 한번 재생해 볼게요.
자, 이렇게 모션 블러를 적용하고 나니까 이제 진짜 찍은 것처럼 보이죠? 오늘 한번 이렇게 되게 간단하게 제가 어떻게 낙하산 떨어지는 장면을 만들었는지 보여드렸는데요. 어떻게 여러분들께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비디오 클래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비디오 클래스에서는 누구도 알려주지 않는 매우 유용한 영상 제작 팁들이 매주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많은 여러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비디오 클래스와 또는 영상 제작을 하는 많은 사람들과 긴밀한 소통을 하고 싶으시다면 페이스북 그룹 비하인드 씬에서 그곳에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튜토리얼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